이러고 올려라. 전진해. 아, 진짜. 전진해라고 확인하자마자 확인. 아니, 뭐야. 나 이렇게 오겠는데 왜 이게 나가?
아, 그래.
아이, 미친놈들의 전지야. 아, 전지 때문에 씨발.
레이지.
아, 개바다, 진짜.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전지한테 몇 대를 맞은 거야. 엘리, 엘리. 탈, 탈 그렇게 앞에 있으면 조심. 바로 코앞에 미아가 알짱대는데 전지가 두두두두두. 삼 단계라 그런가.
확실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삼 링 다 찍었는데? 나 오른쪽? 다 패하네, 저거.
이쪽이다.
안 눕히면 돼. 내가 씹어볼게. 얘네 이거 한다. 들어가, 그러면. 얘네 저기에 있어. 내가 뒤에 볼게. 나 앞에서 할 수 있는 거 없어. 뒷불에 내가 뒤에 보고 있다니까 왜 자꾸 뒤로 와. 얘네 나 앞에 있네.
언니 한번 막아줬어. 나와, 나와. 아이,
이거 깨나?
언니 뒤에서 아이작이 레이지러너 하려는 피오이 던져서 막았는데 뒤에 시바하네. 네, 빠져요. 나만 죽었네. 내가 시바 열심히 찾아다니느라 시바 리핑을 못했더니 레벨이 실컷 시바 잡아놓고 시바한테 딸리네. 짜증나네.
지원이 필요하다.
음, 나만 쳐맞아. 아, 파랑색 병아리 너무 사이다 맛 날 것 같아. 약간 뽕따 맛 날 것 같아. 예, 그니까. 아, 노란색이 귀여워서 죽자고 죽에 써서 노란색 만들었는데. 아니, 이게 검은색을 회색 색깔로 좀 귀엽게 해놓으면 모르는데 완전 새까맣게 해놔갖고 애를 형체를 못 알아보게 만들어놔서. 그러니까. 아니, 검은색만 네 번 나와갖고 저 혈압 올라 죽는 줄 알았어.
폭격 준비 완료.
눈에 꼴려 있네.
시바 트루퍼한테 당했는데. 뭐야, 가만히 있어.
와, 임마.
하다 하다 시바 트루퍼한테 막 처맞고 있네. 불쌍하다. 잘했다.